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사무엘상 31장 말씀입니다. 사울 왕이 최후를 맞이합니다. 사울 왕의 말로는 아주 비참했습니다. 사울 왕의 그 아들들 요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는 전쟁에서 죽고요. 그리고 사울은 이 자신이 잡혀서 모욕을 당하고 죽임을 당할까 두려워하여 스스로 목숨을 끊습니다. 사울의 인생은 두려움에 쫓기다 결국은 그 두려움을 못 이겨 자기 손으로 자기의 생명을 끊는 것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사울은 언제부터 이렇게 두려웠나요? 하나님의 영이 사울을 떠나신 뒤에부터, 하나님과 사울의 거리가 멀어진 뒤로부터 사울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그 두려움은 자신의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고 그 두려움의 대상, 그 다윗을 찾아다니고 다윗을 쫓느라 많은 시간을 허비하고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자신의 나라의 군대도 제대로 정비하지 못하고 내가 해야 될 일들을 집중하지 못하고 그저 나를 두렵게 하는 그 대상, 실질적으로 나를 해칠 마음도 없는 그 다윗을 쫓아서 그렇게 허송세월과 시간을 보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말로는 결국은 비참한 죽음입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두려움이 밀려올 때, 우리가 불안과 걱정과 두려움이 밀려올 때 우리는 그 두려움의 본질이 무엇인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서 나오는 깊은 그 두려움, 사실은 우리가 느끼는 그 많은 두려움이 실질적으로 나를 해치지도 잡아먹지도 못할 그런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서 뭐라고 기록되어 있습니까? 우리의 영혼을 죽이지도 못할 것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의 육과 영혼을 능히 죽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간다라는 거, 그것은 우리가 오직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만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 그리고 우리가 그 삶을 살아갈 때 사실은 우리의 인생 속에 두려워할 것이 무엇이 있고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왜 겁을 먹고 살아야 하냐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겁을 먹고 나면요, 나의 인생을 실질적으로 쥐고 흔들 수도 없는 그런 문제들 때문에 내가 겁이 나기 시작하면 나의 인생은 무너져 내리기 시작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내가 경계하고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고, 그리고 언제나 예민하게, 언제나 사람들이 나를 배반할 것 같고 배신할 것 같고, 그래서 혼자서 그 고통 속으로 들어가서 그 극심한 고통을 느끼고 사는 그 삶, 우리 주변에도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느냐? 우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그 삶을 선택하여 살아가시기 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내 인생을 두려움을 떨쳐내는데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한 걸음 나아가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 그 뜻을 향하여, 나를 부르신 그 목적을 향하여 한 걸음 날아가는 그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울의 아들 우리 요나단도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요나단은 다윗을 사랑했고요. 다윗이 왕이 될 거라고 알았고요. 고백을 했고요. 그런데 다윗과 함께 그 길을 걷지 않았습니다. 요나단은 끝까지 사울 왕 옆에 붙어 있었습니다. 물론 아버지니까 아들이 붙어 있는 게 당연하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요나단의 모습을 통해서 바로 우리의 신앙의 모습을 점검하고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치 지금 이 세상이 왕이 되어서, 우리가 물질이 왕이 되어서, 지금 과학기술이 왕이 되어서 그것들이 너무나도 막강하고 그것들이 너무나도 능력 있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은 왠지 초라해 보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가신 그 길은 고난의 길이고 초라한 길이고 지금 여기서는 마치 이 세상이 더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느껴지고 그렇게 그 세상 곁을 떠나지 못하여 우리의 진짜 왕이 누구신지를 분별하지 못하고 지금 세상의 곁에 서 있는 것이 바로 이 요나단이 다윗과 함께하지 않고 아버지 현재 왕권을 쥐고 있던 사울 왕 곁을 벗어나지 못했던 이 모습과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우리는 줄을 잘 서야 됩니다. 우리 군대 가면 줄을 잘 서야 된다 그러죠. 어느 줄을 서냐에 따라서 나의 보직이 바뀌고 나의 사수가 바뀌고 나의 군대 이 모든 것들이 바뀌어집니다. 직장 생활할 때도 줄을 잘 서라고 합니다. 줄을 잘 서야 앞으로 승진하는 사람들 라인에 서야, 또 우리 간부가 될 사람들 그 라인에 서야지 나도 승진의 기회가 더 생기고 인정받고 더 많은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이겠죠. 그런데 하물며 우리 살아가는 이 세상, 우리의 이 직장 안에서도 이렇게 줄을 서는데 우리의 인생은 어디에 줄을 대고 어디로 줄을 서고 살아갈 것입니까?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갈 것인가? 아니면 이미 패배한 이 세상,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꺾여진 그 사망의 권세에 우리가 줄을 대고 그쪽에 서 있을 것인가? 이 중간에 있을 수는 없다라는 것입니다. 중간은 없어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느냐 못 받느냐, 이것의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편에 서서 그분을 쫓는 삶을 우리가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자의 말로는 비참합니다. 이 사울의 가족들처럼, 이 사울의 아들 요나단처럼 다윗을 사랑하고 다윗이 왕이 될 것을 알았지만 그는 사울 왕 곁에서 초라하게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 살아계신 왕 예수 그리스도의 곁에 서 있는 자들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믿음을 지켜나갈 때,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자리를, 우리의 줄을 잘 서서 지켜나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적들을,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 하나님의 부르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백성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이 하나님을 기억하고 언제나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 사무엘상을 마쳤습니다. 사무엘상을 마치고 내일부터 이제 사무엘하 말씀을 시작합니다. 이 사무엘상을 통하여 이 다윗과 사울의 이 겹치는 삶을, 겹치는 인생을 바라봅니다. 그런데 사울도요, 다윗도요, 우리와는 크게 다르지 않은 그 인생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무엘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가야 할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회개입니다. 회개. 언제나 하나님께 돌아가고 언제나 회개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사무엘상 말씀을 통하여 다윗과 사울의 그 인생을 바라보았고 또 그들의 관계 속에서 나오는 여러 갈등과 또 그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이들처럼 주님을 따른다 결단하고 나아가지만 또 실수하고 또 잘못된 선택을 하기도 하고 또 무너져 내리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다시 주님께 돌아가기 원합니다. 나의 삶이 주님을 향하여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만 우리의 인생의 주인 되어 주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능력 되어 주셔서 아버지, 우리가 헛된 길을 걷지 아니하게 하시고 왕 되신 하나님의 뜻 편에, 왕 되신 하나님의 그 곁을 지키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